아, 듣기만 해도 얼얼해지시죠? <laughs> 예. 보기만 해도 추운 이 겨울바다, 듣기만 해도 추운 이 겨울바다에 수영복을 한 장 입고 풍덩 뛰어든다면 상상이 되십니까? 그런데요, 이번 주말 부산 해운대 겨울바다 앞으로 오천 명의 사람들이 수영복 한 장을 입고 모여든답니다. 제이십구 회 부산 북극곰 수영대회가 열리기 때문인데요. 아, 오늘 화제 인터뷰 그분들 중에 한 분, 십 년째 참여하고 있는 바다 수영 매니아세요. 김동길 씨 연결을 해보죠. 아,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십 년째 참여하신 분 실례지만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예, 육십이 좀 넘었습니다. <laughs> 예, 육십, 육십, 이제, 예, 예.
육십이 넘으셨으면 육십 몇 되셨어요? 육십사 되셨어요. 아니 근데 이번 주말 저 부산 해운대 날씨를 제가 찾아보니까 영하 날씨던데.
예, 겨울 바다 수영은 좀 추워야 제맛이죠.
아, <laughs> 제가 안 추우십니까?
<laughs> 예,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미리 선수 치시네요.
예,
추워야 제맛이라고.
예, 추워야 제맛이죠. 따뜻하면, 음, 별 의미가 없죠.
아니 그럼 뭐 저 바디수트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전신 수트 이런 걸 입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어.
반스 한 장만 입고 들어갑니다. 수영복 한, 한 장만, 맨몸으로. 예, 그래.
수영 팬티 한 장 달랑 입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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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야, 아니 저 원래 그 스-, 스포츠 관련된 뭐 운동 관련된 일을 하시던 분이신가요?
아닙니다. 저는 뭐 직장인으로서 정년퇴직을 하고 안전과정으로 다니고 있어요.
예. 어. 그러세요. 직장 생활 그냥 평범하게 하시던 분.
예. 예, 예, 예.
그러면 자제분도 두셨죠?
그렇죠. 남매가 있죠.
남매가. 그 자녀들 반응, 가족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예.
아버지가 저 수영 팬티 한 장 입고 이 겨울바다 뛰어드는데.
어, 좀 반대를 합니다. <laughs> 이제 그만하라고. <laughs> 예, 나이가 있으니까 걱정스러운가 봐요.
걱정되죠, 걱정되죠.
예, 예.
혹시라도 어떻게 되실까. 아니, 저 김 선생님.
예.
뭐가 그렇게 좋으셔서 십 년째 이 추위에 바다로 뛰어드세요?
일단 뭐 남들이 쉽게 도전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더 그런 거고요.
예. 아, 예.
또 이 겨울 바다의 이 수영 맛이, 음, 뭐라 해야 되노? 여하튼 하고 나오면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져요.
어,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지고.
예.
그 바다에 발을 한쪽 딱 담글 때, 어우,
예, 예. 아주 뭐 몸이 짜릿짜릿하죠.
짜릿짜릿, 짜릿, 감, 감전된 것처럼 짜릿짜릿.
<laughs> 예.
그,
그러나 이제 물 속에 들어가면은 또 따뜻해요, 실제로.
예. 그래요?
예, 예. 발을 담그고 가슴에 물을 묻히고 둥둥 들어갔을 때부터는 또 따뜻해지거든요. 예, 그래갖고 이제 뭐 이삼백 미터 이렇게 수영하고 이제 밖에 나오면은 이제 추위가 몰려옵니다.
아이, 그, 예. 예.
그러나 뭐 그건 잠시고 행복은 많고 아픔은 짧은 거죠.
예, 예. 세상에. 그렇군요. 아니, 저는 뭐 바다 일단 들어가면 따뜻해 이런 말씀들 하시지만 여름에도 일단 들어가도 춥던데요.
예. 예. <laughs> 들어가서 가만히 있으니까 추운데, 예, 움직여야죠.
<laughs> 아, 가만히 있으니까. 그,
예, 수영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물속에서 땀이 난다 합니다.
그렇, 그렇군요.
실제로는. 예, 예.
그렇군요. 아니, 도대체 평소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예.
퇴근해가지고 제가 이제 집이 포항시 송도에 있는데요.
예.
포항에 운하가 있는데 그 운하 주변을 한 바퀴 돌면은 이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예. 아.
그거를 저녁에 퇴근하고 아홉 시 뉴스 보고 나와가 두 바퀴씩 달립니다.
예. 아니, 잠깐만요.
달리면은 덥고, 예, 예.
이 점 오 킬로미터를 매일 두 바퀴를 도세요?
두 바퀴. 시간 날 때마다 뜁니다.
어, 세상에.
네, 뛰고, 예, 수영하고,
예순이 넘으셨는데. 그, 역시 평소에 체력 관리를 하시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 감당이 되는 거죠. 십 년째.
예.
그 이번 주말 부산에서 열리는 북극곰 수영 축제, 이 굉장히 오래된 바다 축제예요.
이십구 회째라, 예. 이십구.
이십구 회째. 예.
예, 예.
요번에는 오천 명이 모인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 예.
예, 오천 명 모이는데 올해는, 어, 순위 경쟁이 없고요.
어.
그냥 물에 들어가서 돌아 나오는 걸로 우표 하나 설치해가 돌아 나오는 걸 그렇게 지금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기록을 재서 일 위, 이 위, 삼 위를 정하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그냥 축제네요, 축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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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축제죠. 예, 여기는
근데 오천 명이나 모입니까? 바다 수영을 하겠다고?
아우, 해운대 해수욕장이 뭐 몇십만 명씩 모이는데 오천 명 모아놓으면 얼마 안 됩니다, 실제로.
얼마?
<laughs>
<laughs> 그런 수영, 바다 수영 매니아 분들이 평범한 분들은 아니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한자리에 모이면 재밌는 일도 많을 것 같아요, 에피소드.
그렇죠. 그 재미있는 일도, 예, 많죠. 많고, 그 중에 저는 지금 수영을 오래, 오래 하다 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항상 제 이 가방에는 수경이 들어가 있어요, 수경.
예. 수영 안경.
예, 수, 수경 안경이 갖고 다니는데, 저 사람 물에 빠진 사람 건지주는 것도 있었고, 요즘 저 티비 보면 뭐 바다에 자동차가 빠져가지고 사람이 죽고 이런 게 나와, 계속 나오잖아요.
아. 야. 예. 그런 사건 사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제가 참 옆에 있었더라면은 풍덩 뛰어들어가지고 건지주고 싶은, 살려주고 싶은 이런 마음이 자꾸 생겨가지고 수경을 항상 이렇게 갖고 다녀요.
어.
갖고 다니고.
아니, 그러니까 수영할 때 가지고 다니시는 게 아니라 평소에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신다고요?
예, 평소에도 항상 이렇게 지참을 어디 갈 때는 가지고 가죠.
세상.
차에도 항상 있고 하니까.
차에도 항상 있고, 아니, 회사 갈 때도 그 책 가방 속에다가 수경을 넣어가지고 다니시고.
<laughs>
아, 혹시 지금 들으시는 우리 애청자분들 중에, 야, 이거 매력 있다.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준비하면 됩니까, 평소에?
기본으로 수영을 좀 배워야 됩니다. 수영.
일단 수영 잘하는 건 기본.
네, 일단 수영을 잘하는 것보다는 일반 기본을 자기 몸을 물에 띄울 수 있을 정도로 수영을 배워야 됩니다.
음. 예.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배우면은 충분히 도전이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음. 그 수영만 잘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좀 체력도 기르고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수영을 하면서 이제 체력도 기르고, 뭐 산에도 가고, <laughs> 예, 해야 되겠죠.
산에도 가고. 아. 뭐 심장마비라든지 이런 거 걸릴 가능성은 없겠어요. 갑자기 추운 데 들어가면.
아이고, 있습니다. 겨울에 물에 뛰어들기 전에는 몸을 데워서 심장마비 걸리지 않도록 이걸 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실제로.
음. 그러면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들어가시기 전에 어떻게 하세요?
그래서,
몸을 푸세요?
아, 준비 운동, 몸풀기 운동을 하죠. 제 나름대로도 하지만 주최 측에서 에어로빅 강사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몸을 풉니다.
예. 어.
예.
아, 몸이 따뜻해질 때까지 데피고 들어가세요.
몸을, 예, 예.
<laughs> 예. 앞으로도 계속 도전하시는 거죠?
그럼요. 저는 목표가 칠십오 세까지 도전 목표를 잡아놨습니다.
와, 칠순이 넘어서까지 바다 수영 북극곰 되는 꿈을 꾸고 계시는 김동길 씨.
예, 예, 예.
<laughs> 칠십오 세 겨울에 북극곰 수영하는 날, 그날 한번 다시 연결하죠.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내일 수영 잘하시고요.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북극곰 수영축제 해운대에서 매년 열리는 건데요. 이번 주에 열린다네요. 십 년째 참여하고 있는 김동길 씨 만났습니다.